안녕하세요. 야금야금 가야금입니다. 오늘은 아리랑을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다듬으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연습 많이들 하셨죠? 네, 아리랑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천천히 함께 해보겠습니다. 시작! 레레 레 미 레 미 솔 잡고 솔 솔 솔 라 솔 라 시 시 라 시 라 솔 미. 다시 레레 레 미 레 미 솔 솔 솔 라 솔 라 시 라 솔 미 레 미 솔 솔 솔 라 솔 솔 솔. 그 다음 렐레로 렐레 둘 레 레 미 레 시 라 솔 라 시 시 라 시 라 솔 미 레 레 레 미 레 미 솔 솔 솔 라 솔 라 시 라 솔 미 레 미 솔 솔 솔 라 솔 솔 솔. 네, 잘 따라오셨나요? 잘하셨고요. 지금 좀 천천히 연습을 하고 나중에 조금 더 빠르게 연주를 하면서 같이 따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아리랑 하면서 계이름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다시 한번 시작. 레레 레 미 레 미 솔 솔 솔 라 솔 라 시 시 라 시 라 솔 미 레 레 레 미 레 미 솔 잡고 솔 라 솔 라. 그 다음 차례대로 내려오고 미 레 미 올라오고 솔 솔 솔 라 솔 마무리 튕기고 두 번. 그 다음에 레로 높은 레 중간 레로 갑니다. 레레 둘 레 레 미 레 시 라 솔 라 시 시 라 시 라 솔 미 레 레 레 미 레 미 솔 솔 솔 라 솔 라 시 라 솔 미 레 미 솔 솔 솔 라 솔 솔, 솔, 솔. 그쵸? 여기서 잠깐 렐레 다음에 레, 레, 미, 레, 시, 라, 솔, 라 다음부터는 두 번째, 첫 번째 줄 시, 시, 라 첫 번째 줄의 세 번째 마디부터 똑같이 두 번째 마디까지 다시 가시면 돼요. 다시 말해서 첫 번째 줄의 세 번째 마디부터 두 번째 줄하고 그리고 세 번째 줄의 세 번째 마디부터 마지막 줄하고 같은 가락이라는 겁니다. 하나도 다르지 않아요. 그러면 아리랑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처음 두 마디 그리고 세 번째 줄 두 마디 그 두 부분만 빼면 나머지 처음 세 번째 마디하고 두 번째 줄 그리고 세 번째 줄에 세 번째 마디하고 네 번째 줄하고 같은 거기 때문에 거의 두 줄만 익숙하게 한다면 다 배우는 거나 다름없어요. 그쵸? 천천히 혹시 이 말을 이해 못하셨더라도 여러 번 연주하다 보면 여기 했던 데인데 또 하네? 이런 느낌이 드실 거예요. 네, 그렇게 해서 아리랑 처음부터 끝까지 해보았고요. 이제 아리랑 노래에 한번 얹어 볼게요. 자, 그러면 다 같이 한번 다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시작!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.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. 네, 이렇게 연주하시면 됩니다. 여기서 아, 나는 아리랑이 너무 연습을 많이 하고 해서 좀 편하다 싶은 분들은 마지막 마무리만 이렇게 바꿔주셔도 훨씬 멋있게 느껴지실 거예요. 자, 마지막 으리라 고개로 넘어간 튕기고 쿵 짠 요렇게. 원래는 넘어간다 두 개를 그냥 예, 요렇게 튕겼잖아요. 근데 넘어간다 쿵 짜 요렇게 예, 솔, 솔을 뜯어주시면 돼요. 옥타브 솔이죠. 3번 손가락으로. 그리고 두 번째 손가락으로 튕겨주시면 쿵, 아, 솔, 솔 뜯고 튕기면 되죠. 네. 그래서 요렇게 조금 더 업그레이드 하셔서 하실 분들은 하셔도 좋습니다. 자, 그런 후에 이제 왼손 농현을 다음에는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리랑은 여기까지 오른손 마무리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